알아.
네.
응, 나 안 보여, 여기서.
야, 2대2다.
근데 형이랑 저랑 떨어져 있어가지고 지금.
아, 씨발, 뭐야. <laughs>
왜?
형 이쪽으로 와짐?
야, 나 보인다, 쟤.
아, 보여요?
정면 나무.
어느 쪽에?
어,
320.
나무?
그 집 넘어서, 그 마을 넘어서.
어, 바위 바로 앞에, 이거. 여기쯤? 나무 옆에 능선에 있어.
그 정면에 보이는 나무 있잖아. 거기 있거든? 그쪽에 있어.
저거? 저거 요거?
잠깐만. 어, 그쪽.
레드 도트로 바꾸고.
그 뒤에 있거든?
쟤네가 일로 와야 하네.
어, 쟤네 일로 와야 돼. 지금 존버 타, 그냥.
간다, 간다. 내 앞에 있어. 저거 보이죠, 형?
야, 수류탄으로 위폭 못 던져?
형,
안녕.
아, 나 그런 거 잘 못함.
아, 오케이.
저기 나.
그냥 조용히 감. 조용히 가서.
야, 글로 한 마리 간다.
안 들린다.
글로 간다. 글로 간다.
네.
아, 힐을 좀
와! 병신.
둘, 셋, 넷.
앞에. 거기 앞에 있어.
아프다고, 새끼야. 천천히 해. 천천히 게임 좀 즐기면서 하자.
살리러 왔네. 아, 살렸다.
계속 어그로 끌게요. 형이 붙어요.
나 이미 붙어있어. 앞에 있다.
네.
집 안에 있어.
아,
어! 아, 나는 힘들겠다.
나이스.
형, 진짜 전 최선을 다했어요. 진짜 할 만큼 했다.
저 기절한 거 잘라야 될 것 같은데.
할 만큼 했다, 진짜. 오케이, 마무리. 하나 더, 형.
오케이, 하나 더.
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.
어, 살렸다, 저거. 살린 거였다.
아, 죽었어요, 죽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살린 거였다고, 살린 거.
아, 살린 걸 죽였다고?
어, 살린 거 죽였다.
아, 씨발.
아, 씨발.
어?
와!
뭐?
<laughs> 뭔데?
오?